안녕하세요. 깨비깨비예요, 여러분들.
안녕하세요, 선생님. 어, 재회부적이 있고 인연합의 굿이라는 게 있는데 그 효능이 같진 않을 거잖아요, 선생님.
네. 정확하게 달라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아셔야 되는 게 인연 합의굿이 있고 재회부적이에요. 저는 재회부적 쪽으로 많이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확하게 알려드리면, 재회부적은 내가 누나랑 만났어. 근데 헤어졌어. 근데 보통 오시는 분들이 거의 여자분이 많아요. 부적해가는 분이. 그러면 여자분들이 뭐 어우 저 새끼 재수없어. 그러고 끝나고 막 막 그러던가 막 후회하던가 남자가 차단을 하던가 여자가 차단을 하던가 그랬는데 못 잊는 거예요. 끝났잖아. 끝났는데 제 부적은 다시 만나게 해주는 거예요. 갑자기 드라마틱하게 그 새끼한테 전화 오던 그년한테 전화 오던 하던가 갑자기 막 그렇게 해서 만나게 해주는 게 제 부적이에요. 제 부적은 정확하게 인연을 합의시켜주는 게 아니고요. 그 사람들이 만나게 해줘서 조금 이렇게 사랑이, 그러니까 뭐랄까 발동하게 하는 게 쉽게 말하면 제 부적이에요. 헤어진 사람을 만나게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제 뭐 아까 인연 합의굿은 뭐냐면 좀 더 비싸잖아요. 굿이잖아요. 인연 합의란 건 이 사람들이 둘이 뭐 헤어졌던 간에 뭐던 간에 틀어져 갖고 사이가 안 좋아. 그 사람들을 좋게 해주는 게 인연 합의예요. 정확하게 하고 계세요. 인연 합의와 재부적이 정확하게 알려야지 사람들이 모르는 것 같아요. 인연 합의는 만나게 하는 게 아니고요. 만나게 해서 만약 둘이 누나랑 나랑 사귀었는데 사이가 만나긴 만나는데 더러워. 욕 나가고 있어. 근데 인연합의는 착 붙게 해주는 거야. 인연합의는 살아나게 만드는 거예요. 그거랑 재회부적이랑 완전 다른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은 그거를 재회부적하면 무조건 그 새끼랑 사랑을 하던 그년이랑 사랑을 하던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거예요. 재회부적은 만나게 해주는 거고, 그때 옛날 내가 손님 중에 어떤 손님 같은 경우 나 정말 이거 동영상에 안 올렸구나. 정말 뚜껑이 열렸던 적이 있어요. 정말 한 달인가 두 달인가 서, 남자가 둘이 사랑했어. 근데 여자가 성격이 좀 그랬어. 그래갖고 끝났어. 끝나서 연락도 안 오는 거예요. 한 달이 지나고. 그때 자존심 상해서 안 하는데 하여튼 붙여줬어요. 그래서 정말 사랑하게 됐어. 다시 붙었어. 근데 너무 돈 돈 돈 와버리는 거야, 여자가. 어, 재부적이에요. 그래갖고 여자분이, 남자분이 가버린 거야. 나는 정말 여러분들 제 부적 붙여줬잖아. 만나게 됐잖아. 그럼 끝난 거야. 근데 나한테 뭐 그 사람이랑 끝났는데 뭐라고 그러고, 누나 말은 똑바로 합시다. 누나 그 한 달도 안 돼가 보름 만에 붙여줬으면 고마운 줄 알았지 나한테 그따구로 말하냐고. 나 정말 뚜껑이 열려서 내가 뭐라 그랬어요. 그렇지만 그게 아니고요. 정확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. 저는 유튜브에서 나오던 내가 여기 와서 말하던 정확하게 말려드리는 거예요. 하지만 제 그 뭐야 인연합의는 불붙게 만들어준 거야. 합의시켜주는 거야. 정확하게. 만약 냉랭한 사랑을 정확하게 붙여주는 걸, 사랑을 끓게 하는 거, 그게 제 인연합이죠. 만나게 해주는 건 제 부적이에요. 정확하게.
인연합의도 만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난 솔직히 인연합의 별로 안 해봤어요. 구도 안 해봤어요. 솔직히 말하는 거지 뭘. 내가 뻥쳐서 뭐 할 거야. 나는 인연합의 굿은 한 번 했다가 끊어졌어요. 잘못됐어요. 난 솔직히 말해요. 그래갖고 결국 에이에스 들어갔죠. 합의 굿이 아니라 합의 치성이었어. 근데 그 여자도 좀 문제가 있었어. 그래갖고 그 여자분이 아니 한 번 오고 한 번도 안 오고 와서 절이라더라고. 내가 촉값 안 봐도 된다. 아 근데 이렇게 어쩌다 문자가 오면 기분 뚜껑 열리는 거야. 그래갖고 내가 정말 어디더라? 여신, 여신암을 가갖고 경기, 아니요, 그 어디죠? 거기 무슨 날 계룡산에 가서 정말 에이에스 두들겼어요. 혼자 그 사람 거를. 근데 거기서 어떤 남자 만난다 그래서 딴 사람을 붙여줬어요. 제가. 능력 있는 놈 붙였어. 그리고 나서 붙고 나서 육 개월 뒤에 또 전화 온 거예요. 문자가 온 거예요. 그 새끼랑 합의해달라고. 뭐 하자는 플레이에. 나는 정확하게 말하는 거야. 결국 내가 잘못돼갖고 결국 딴 사람 붙여줬어요. 그 다음부터 오지도 않고 전화 주려고 그러면 진짜 뚜껑 열려서 나는 할 만큼 했어요. 정말. 정확하게 알려줘. 인연 합의 굿은, 굿은 굿이고 전 치성을 했던 거죠. 정확하게 알려드려요. 난 그래서 솔직히 이런 말에서 여기 분들 인연합의가 재회부적이 재회던 인연합의 정말 어려운 거예요. 근데 저도 예전에 돈 벌려고 부적 팔았다가 안 돼갖고 처음에 한 번인가 두 번 안 됐었어요. 그래갖고 그냥 뚜껑이 열려서 정말 제 부적은 쳐다보지도 않았어요. 누나 알잖아요. 제 부적 거의 다 붙었잖아요. 우리 집에. 부적 팔아갖고 안 붙은 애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요. 옛날 거는 잘 안 붙었어. 난 정말 그건 내 자랑이야. 난 정확하게 여러분들 제 부적은 만나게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사랑을 하던 말던 간에 만나요. 그건 그거고 인연합의는 끈끈하게 만드는 거고 인연합의예요. 그리고 돈값 차이가 나잖아요. 저러분들. 정확하게 알려드린 거야. 나는 붙여주는 거예요. 붙여주고 그 다음은 지네들이 알아서 하는 거고, 그리고 더 돈독하게 하는 건 그 나중 문제인 거지. 여러분들 만나야 사랑도 불붙는 거지. 만나지 않는데 무슨 사랑 어떻게 불붙을 거야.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인연합의 굿이랑 죄 부적이랑 완전 그 뜻이 다르다는 거 알고 계세요. 정말.